곧이어 생명의 말씀이 방송됩니다.
미신은 인간이 돈이나 능력 혹은 재주로 자신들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자기들의 신을 이용하려는 수단에 불과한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런 경우에 신 앞에서 본인은 결코 변하지를 않습니다. 자신은 그대로 있으면서 재주껏 자신의 귀신을 이용하려는 것이 바로 미신을 믿는 사람들의 특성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신앙은 자기들의 목적 성취를 위해서 하나님을 변화시키고 이용하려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그분의 말씀 앞에서 그동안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위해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먼저 감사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변화되려고 끝없는 노력을 경주하는 사람들이 신앙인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는 그렇게 중요하지만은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변화를 수반하지 않는 믿음이란 미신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인간 창조의 목적이 뭐라고 그랬어요?
예배 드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라고 하셨음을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아니하면 잡신이라도 예배하든지 아니면 잘못된 예배라도 드리게 만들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제1계명은요, 지난주에 생각해봤죠? 진정한 하나님과 false God, 가짜 하나님을 교훈하고 있다고 하면 이 제2계명은 올바른 예배와 잘못된 예배를 교훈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2계명을 통해서 배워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의 본론으로 제2계명은 세 가지 교훈을 주는데 이 세 가지 교훈을 나누어서 생각해 보므로 우리 모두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 본론의 첫째로 우리가 제2계명을 바로 잘 지키기 위해서는 자기를 위한 이기적 신앙을 버리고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개념을 먼저 가져야 됨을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훌륭한 성경학자인 하워드 헨드릭스가 엄청나게 부자인 성도에게 아니 부잣집에서 자라났으면서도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는 웃으면서 대답을 했습니다. 제 부모님은 집에 있는 모든 것은 우상이 될 수도 있고 유용하게 쓸 수도 있는 도구가 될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선택은 언제나 제가 하도록 훈련을 시켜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의 모든 것은 우리가 섬기려는 우상이 되든지 아니면 우리가 유용하게 사용하는 도구가 되는데 선택은 바로 우리 모두에게 달려있는 것이라고 하는 의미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은 모든 것을 자신의 소유로 바라보는 순간에 탐욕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와서 그것은 곧 우상으로 변질이 된다는 사실을 성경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형상을 섬기지 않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출애굽기 20장 4절 상반절에 보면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한복음 4장 24절 상반절에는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어느 소녀가 물감과 붓과 캔버스를 챙겨서 나가더랍니다. 그때 이 소녀의 부모님은 야, 너 어디를 가느냐 라고 물었더니 이 소녀가 말하기를 나 하나님 그리기 위해서 나가요 라고 했습니다.
그때 그의 부모가 내가 아무리 내 연필로 붓으로 그리고 아름다운 물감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더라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영이신 하나님을 나타낼 수가 없는 것이다 라고 타일러 주었다고 하는 예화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사야서 40장 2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의 의미는요, 하나님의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성경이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이미지는 대단히 잘못 찍힌 사진과 같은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 부부가 처음 만나서 약혼하고 찍은 사진을 보니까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둘이 상의해서 가위로 잘라버린 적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들이 사진관을 찾을 때는 우리들의 실제 모습보다 더 잘생기게 찍어주는 사진사와 사진관을 찾아간다고 하는 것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을 잘못 새기고 그리고 틀리게 만들어 놓으면 그 이미지가 하나님인지 오해할 수 있는 큰 위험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1장 22절로 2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닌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의 의미는요, 하나님의 이미지는 절대로 사귀지 말라 라고 하는 또 다른 이유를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이 만약에 잘못된 이미지를 만들어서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을 인간화시키고 반면에 인간을 하나님화하는 엄청난 오류를 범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천주교회를 우리 기독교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천주교회는 우리 기독교와 달리 마리아를 제4위로 그리고 사람들을 성자로 지정하고 그들의 형상을 만들어서 그 형상에다가 기도하고 정성을 드리는 우상을 섬기는 교회로 변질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내가 말씀드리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형상들은 우리에게 성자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을 상기시켜주는 기능을 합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해가 가는 주장이라고 믿습니까? 예. 하늘같이 믿었던 여러분의 남편이 품에 젊은 여자를 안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면 여러분의 눈에 불이 번쩍하고 일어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의 남편은 여보, 여보 잠깐만, 내가 이 여자를 안고 있는 것은 이 여자가 당신과 똑같아서 당신의 형상, 당신의 모습이 생각이 나서 안고 있는 것뿐이요 라고 변명을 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십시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 변명을 이해하고 아 그래요? 라고 받아들이십니까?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 하네 라고 하면서 옆에 있는 꾸정물이라도 갖다 퍼부으라고 생각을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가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질투라고 하는 것은, 이 질투라고 하는 성품은 인간들에게도 나쁜 것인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갖고 계실까라는 의혹이 생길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질투라고 하는 것은 좋은 속성일 수도 있고 나쁜 속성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대단히 나쁜 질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최고의 운동선수가 자기의 라이벌인, 예를 들어 손흥민이가 이강인 같은 그런 운동선수를, 또 예술가가 다른 예술가를, 그리고 예수사랑교회 목사인 제가 방희주 목사나 양성전 목사를 질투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왜냐하면 스포츠나 예술이나 목회는 자기만의 소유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질투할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남편도 아내도 상대방에게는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대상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내에게만 진정한 의미에서 남편을 질투할 권리가 있고 남편에게만 진정한 의미에서 아내를 질투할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다면 하나님께는 더 말씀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질투의 하나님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일한 분이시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과 나 우리를 창조하신 주인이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 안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이 계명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계속적인 대화를, 즉 신령과 진정으로 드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는 분임을 생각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하시기까지 우리를 위한 대속의 축복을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이 50이 된 인고 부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결혼 기념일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두 분이 너무 행복하게 사시는 걸 보니까 보기에 참 좋습니다. 그래서 결혼 기념일을 위해서 한 가지씩만 소원을 들어드릴 테니까 우리 소원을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그랬습니다. 부인이 먼저 말합니다. 예, 우리 남편하고 유럽 일주여행을 한번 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천사는 아내의 손에다가 유럽 일주 비행 퍼스트 클래스 표를 두 장을 쥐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천사는 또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남편은 머뭇머뭇거리다가 천사를 끌고 구석으로 가서 천사의 귀에다 대고, 저는요 저보다 30세 어린 여자와 한번 살고 싶습니다 라고 소원거렸습니다. 천사가 빙그레 웃으면서 남편의 소원도 들어줬습니다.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50살 먹은 남편이 갑자기 80살이 된 것입니다. 그 남편의 모습은 30살 어린 50대 부인은 나 이 할아버지하고 유럽에 안 갈래! 그리고 티켓을 던져버렸다고 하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남편은 하나님과의 진정한 대화가 전혀 없이 하나님을 모시고 살았다는 예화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계속해서 올바른 대화를 해야 한다는 것은 우리가 만든 형상이 아니고 진정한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된다는 교훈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린 예배 드릴 때 우리 자녀, 성도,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기능과 하나님의 모습을 전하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잘못 드리게 되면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도 우리 성도들에게도 더 나아가서는 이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을 잘못되게 가르치는 그런 우를 범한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출애굽기 20장 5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아멘. 여러분들, 이 말씀을 읽고 나니까 어떤 느낌이 들어요? 얼마나 무서워요. 두렵잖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이 이 말씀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를 모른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 목사님, 이 말씀은 어딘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잘못 가르친 죄는 부모에게 있는 것 아닙니까? 라고 묻고 싶은 분들이 계실 줄로 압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부모, 즉 도박을 하고 알코올, 약물에 중독되고 세상을 올바르게 살지 못하는 부모 밑에 있는 아이들이 당하는 고생이 막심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부모의 죄로 고통당하는 것은 아이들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 부모님의 죄로 인해서 자녀들이 죄를 생리학적으로 유전을 물려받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의 죄의 결과가 자녀들에게 미치게 돼서 자녀들이 고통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잘못 가르친 하나님에 대한 그 예배가 여러분의 자손들 모두가 고통을 당하게 되는 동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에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습니까? 라고 반론을 제기하고 싶은 분이 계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저는 잘 압니다. 근데 저는 제 의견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요, 역대하 26장 이후 16절 이후에 전개되는 스토리를 아마 우리의 삶에 저는 한번 적용을 해볼까 합니다.
역대하 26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가 강성하여짐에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러 한지라. 예, 여러분들 이 말씀이 뭐예요? 본문에 의하면요, 그 당시 막강한 웃시야 왕이 범죄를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왕이 무슨 범죄를 저질렀습니까? 웃시야 왕은 잘못된 방법으로 예배를 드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 분향은 오직 제사장만 하게 되어 있는데 웃시야 왕은 내가 왕인데 내 마음대로 예배를 드려도 된다라고 주장을 하다가 제사장 아사랴가 노를 발하니 웃시야 왕은 제사장 앞에서 문둥병자가 되어 마지막까지 고통을 당하다 죽게 되었다고 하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역대하 27장에 보면 웃시야 왕에게는 25살 먹은 요담이라고 하는 훌륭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역대하 27장 1절부터 2절을 보면 요담은 아버지가 성전에서 행한 행동을 자세히 들어서 알고 있었으므로 그는 아버지가 저지른 그런 죄를 자기는 절대 짓지 말아야 되겠다고 결심보다는 오히려 성전을 경원하게 되고 제사에 아주 불참하게 되는 죄를 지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오늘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다 보면 성도끼리 아니면 장로와 목회자와 기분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온 가족이 모여서 아이들 앞에서 그 아무개 성도 그 사람 왜 그래? 아니 그 장로 그 목사는 왜 그래? 왜 그런지 모르겠어. 비난하고 나 그놈의 교회 안 나갈 거야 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요, 여러분의 어린 자녀들은 나는 하나님을 믿지만 나는 그 교회 안 나갈 거야 라고 하는 영향을 받게 되고 다른 교회를 갑니다. 다른 교회 가면 이 교회보다 더 심각한 문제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런데 역대하 26장과 27절의 스토리를 보면은 아버지 웃시야 왕이 제사를 잘못 드림으로 징계를 받게 되자 그 아들 요담이 상처를 받고 하나님의 전을 멀리하는 사건이 생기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좀 더 내려가 보면 웃시야 왕의 아들 요담, 요담의 아들은 웃시야 왕의 손자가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웃시야 왕의 아들 요담이 죽어 아버지 웃시야 왕 옆에 묻히고 그 다음으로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웃시야의 왕 아들 요담은 대단히 정직한 사람이었으나 평생 하나님 전에 들어가는 것을 거절하다가 죽었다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대하 28장 1절부터 3절 이하에 보면 웃시야 왕의 손자 요담의 아들이 이방신에게 자기의 손자를 불태워 희생제물로 드리는 무서운 죄를 저지른 것을 우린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천대를 축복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면 3, 4대를 벌을 주겠다라고 하신 말씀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 여러분 모두가 이 사건의 과정을 여러분 그리고 저 우리 모두에게 연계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웃시야 왕은 예배를 잘못 드린 아버지입니다. 그 요담 왕은 예배를 무시해버린 아들입니다. 또 아하스 왕은 예배를 부정하게 한 손자였으며 더 나아가서는 자신의 증손자 고손자들을 우상에게 번제물로 드린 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웃시야 왕 한 사람이 예배를 잘못 드린 결과로 자녀들이 더 무서운 죄를 짓게 된 경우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본문 출애굽기 20장 5절의 말씀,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라고 하신 말씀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이해하시겠습니까? 아멘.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잘못 드리면요, 여러분 그리고 저의 후손들이 육적과 영적으로 엄청난 고난과 무서운 고통을 당한다고 하는 것을 뼛속까지 기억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상을 만들어 나를 섬기지 말라고 하셨습니까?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올바른 개념을 이해하고 하나님과 계속적인 신실한 대화가 있어야 우리가 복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에 대한 바른 개념을 갖고 신령과 진정으로 드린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신실한 대화를 하도록 가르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하여 헌신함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자녀들을 기뻐하는 천국 시민으로 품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되게 만들어야 되는 줄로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마지막으로 이 계명을 잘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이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이 기도의 중요성을 자녀들에게도 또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가르쳐야 됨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십계명은 모두가 하지 말라는 부정적인 명령만 있는 것으로 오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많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긍정이 없이는 부정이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출애굽기 20장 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대단히 긍정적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모든 성도들에게 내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면 내가 너를 사랑할 것이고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고 하는 긍정적인 약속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부정이 아니고 긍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계명을 지키지 못하면 여러분은 이 계명을 지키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앞에 부정적 계명이 있으면 그 앞에는 반드시 긍정적 계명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추운 날 우리 집 밖에 와서 문 밖에 계시면 제가 뭐라고 그래요? 아이고 추운데 왜 거기 있어요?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라고 합니다. 이 말은 안으로 들어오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긍정적입니다. 따라서 긍정이 없이는 부정이 있을 수가 없다는 논리가 전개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잘못된 예배를 드리지 말라는 명령은 예배를 올바르게 드리라고 하는 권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올바른 개념을 가져야 될 뿐만이 아니고 하나님과 예배를 통해서 계속적인 대화를 가져야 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기도하는 자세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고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린 옳은 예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징계까지도 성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인 줄로 믿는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설교의 결론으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프리츠 크라이슬러라고 하는 유명한 바이올리니스트의 스토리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이분의 귀에 어떤 영국의 갑부가 대단히 귀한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바이올린을 갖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유명한 바이올리니스트는 그분을 방문해서 그 바이올린을 자기한테 팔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분은 이 바이올린은 절대로 파는 악기가 아니요 라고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올리니스트는 그러면 한 번만 좀 만져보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 바이올린 주인은 그렇게 하시오 라고 허락을 했습니다. 프리츠 크라이슬러는요, 바이올린을 턱 밑에 탁 끼고 활을 들어 연주를 시작합니다. 그의 연주는 하늘의 천사가 찬양하는 것 같은 황홀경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바이올린의 주인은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연주를 감상을 했습니다. 연주가 끝나고 프리츠 크라이슬러는 다시 한번 애원합니다. 이 바이올린을 저에게 팔면 안 되겠습니까?
이 바이올린 주인은 여전히 이 바이올린 파는 것이 아니라고 얼마나 말을 이야기해야 된단 말이요? 라고 화를 냈습니다. 근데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나 당신이 틀림없이 이 바이올린의 주인이요, 이 세상에 이 바이올린의 주인이 될 사람은 오직 당신밖에 없어. 그냥 가지고 가시오 라고 했다고 하는 유명한 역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 존귀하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분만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의 삶은 그분께 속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이기적인 신앙 버리셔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상은 탐심을 만들어내는 부산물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성도를 징계하시는데 이것까지도 우리를 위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을 위하여 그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마시고 오직 여러분은 여러분의 최고의 가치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섬김으로 이 땅에서도 복받고 천국에 가서도 하나님으로부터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참으로 잘하였도다. 내가 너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 라고 하는 칭찬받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